보시는 바와 같이 리포킷 지방이식은 사람의 손길을 최소화하는 데 의미가 있는 것인데요. 수작업으로 걷어내는 작업을 하지 않고 일체형으로 프리 오일을 걷어낼 수 있게 syringe 안에 피스톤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이 syringe를 이용하여 분리를 하게 되면은 피스톤이 자동으로 어쩔 수 없이 생성되어 나오는 프리 오일을 걸러주게 됩니다. 그래서 지방세포의 순도율이 올라가서 일반 지방이식에 비해 조금 더 확실하게 지방이식의 생존율을 올려줄 수 있습니다. 지방이식의 성공의 기준은 얼마나 살아남느냐가 관건인데요. 프리 오일을 확실하게 걷어내고 이식을 할 수 있는 이런 리포킷 지방이식도 좋은 방법의 하나일 수 있겠습니다.